중앙 쪽으로 가실까요?
근데 어디가 중앙으로 잡힐지 몰라가지고.
3분으로 잡혔습니다.
아, 그쵸. 지금도 동쪽일지 서쪽일지 알 수가 없는 거구나.
네.
예.
AR 보정기 남습니다.
제스 있습니다.
네.
핀 찍었습니다.
네.
왔습니다.
오케이. 어디? 어디? 아, 저 위쪽이구나.
아,
오케이, 확인.
이쪽에 붙었습니다. 이 마을에.
네.
나이스.
새끼가.
앞에 하나 더 있습니다. 여기. 제가 파는 본장. 여기에. 이쪽으로 붙고, 예, 저쪽으로.
네.
안 돼! 205 방향.
콜마이 아니라 고로카.
예.
자기장 나이스.
쟤들 안 건너와도 되고.
일단 콜마이 넣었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넣는데, 그러니까 건너편 애들 뒤로 붙으면 다 먹거든요.
건너편 애들 안 건너올래나요? 저쪽으로 길 건너는 애들 봤습니다.
확인. 235 내려옵니다.
네네.
나무 뒤에 쏠게. 어우 씨.
쏘시죠.
둘. 바위까지 붙었습니다. 265 바위. 뛰었다.
퍼스님 아까 길 건너 집에 애들 연막 폈습니다.
네, 그쪽에 방금 뛰는 거 봤습니다.
붙으려고.
아씨. 위에다.
왔고요. 퍼스님 돌았어요. 한 명을.
쏴가지고.
돌자마자 오른쪽에.
개피. 퍼스님이 잡았고요.
환경 잡았습니다. 저 위에서 하나 내려옵니다.
예.
그쵸?
각 나온다.
오른쪽 큰 돌 위에. 형님 오른쪽 큰 돌 위에.
예, 봤습니다.
190.
저 위에.
여기 퍼스님 2번 핑.
돌.
나무, 오른쪽 나무에 있습니다.
기절. 그런 거구나. 살리시죠, 형님.
끝. 하나.
지금 살리 쏘시죠.
하나, 하나, 하나. 저쪽에 하나. 저거 하나. 또 있네?
예.
어딨지? 나 다 끝인 줄 알았는데.
길 건너까지.
여기, 여기, 여기 위에.
오케이, 확인.
위에.
또 있네?
예.
어딨지? 나 다 끝인 줄 알았는데.
길 건너까지.
여기, 여기, 여기 위에.
오케이, 확인.
위에.
아씨, 아무것도 없네.
돌이는, 아, 나무, 나무? 나무?
예, 나무, 나무.
오케이. 아, 내가 기절한 거 죽였구나. 나와야 되죠, 쟤 지금.
예.
너 나가야 된다.
나올 겁니다. 저희보다 먼저 나와야 되니까.
연막 피시죠, 한경님. 연막 있는 것 같은데.
괜찮습니다. 나오면
아, 믿었다, 믿었다.
나이스!
끝.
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아이고, 고생하셨습니다. 아이고. 아이고, 살리러 가야 돼.
버스 탔다. 아무 가네.
아, 이거 다행이다.
아우, 버스 탔습니다.